이루어 주십니다. 아, 나폴레온 힐이라는 사람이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이라는 이제 성공학 교과서를 참 썼습니다. 아, 여기에는 오백 명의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요약한 내용인데요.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이제 특징이 있다고 해요. 실패한 사람은 작은 실패에도 패배에도 너무 쉽게 포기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미국의 골드러시 기간이 있었어요. 한참 금, 금을 막 발견하려고 서부로 몰렸던 시간. 그래서 로버트 너비라는 사람과 그의 작은 아버지가 그것을 이제 발견하러 이제 같이 달려갔었죠. 그 이제 처음에 이제 곡괭이 들고 파다 보니까 잘 안 되잖아요. 곡괭이 들고 열심히 했어요. 그러자 아, 감사하게도 금맥이 있는 그런 이제 광산을 발견한 거예요. 야, 그래가지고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봤듯이 이, 이 그냥 광산을 사버리는 거죠. 빌려가지고 사고 또 굴삭기, 그 채굴 장비를 다 사가지고 빚내가지고, 왜? 아, 여기 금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것을 파 내려갔더니 정말로 아, 그때 당시에 엄청난 이제 금을 발견해서 그 금을 이제 콜로, 어, 그죠? 콜로라도, 콜로라도 그 이제 금을 파는 곳에 가서 이것을 이제 에, 확인했더니 진짜 금이라고 해서 그 돈으로 바꿔가지고 땅값, 장비값을 다 이제 변제하고도 남는 돈이 된 것입니다. 어, 그런데 에, 이제 더 이제 돈을 벌어야 되니까 더 파 내려가기 시작한 거죠. 근데 처음 성공을 맛보고 계속 파 내려가다 보니까 이분들이 이제 믿음이 좀 한계가 도달한 거예요. 더 이상 금이 나오지 않은 것이에요. 그래서 웬만한 배짱 있는 사람은 더 파 내려갔을 텐데 그만 이분들이 땅도 팔고 굴삭기도 팔고 채굴 장비를 다 팔고 철수해버립니다. 근데 이 고물상이 이제 이것을 받아들여 가지고 아무래도 이상해서 이 정도의 금이 나왔으면 더 있을 텐데 해가지고 광산 전문가에게 의뢰하여 다시 파주세요 하고 그 사람에게 파 내려가는데 불과 일 미터 밑에 더 큰 광맥이, 금맥이 발견된 것입니다. 몇 미터 밑에요?
이 일 미터 밑에 매장된 금은 그 바로 위에 있었던 그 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매장량이라서 이 고물상 장사가 이 장수만 횡재하게 된 거죠. 여러분, 어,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많이 이제 이 작가가 어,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결론 내린 게 이거예요. 위대한 성공은 패배의 투구를 벗은 시점에서 불과 얼마 지나지 않은 때 찾아온다. 자, 성공, 패, 실패한 사람의 가장 큰 이유는 작은 패배도 쉽게 포기하는 것이고, 성공한 사람의 에, 특징은 패배 투구를 벗어버리는 거야. 아, 나는 패배자가 아니다. 나는 패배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안 된다고 생각하지 않고 어떻게든 방법을 동원해서 투구, 실패 투구, 실패자가 아니라는 그 생각을 벗어버리고 도전할 때 불과 얼마 지나지 않은 때 그 성공을 만나는 사람이다. 이 별 차이가 없는 것이죠. 성공과 실패. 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느냐? 저는 오늘 이제 성전 기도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 기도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기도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응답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를 포기하는 순간 광맥은 사라지는 거예요. 오늘 이제 횟수로는 네 번째지만 앞으로도 이제 이 육 장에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솔로몬의 기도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육 장의 내용의 기도가 끝나기 전까지 정말로 내가 성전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솔로몬의 일천 번 예배에서 지금 성전 기도로 이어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날 이 기도를 얼마나 요구하고 그리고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진정으로 실패하지 않는 기도인지 배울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실패하지 않는 성전 기도. 오늘의 제목은 솔로몬의 성전과 축복기도입니다. 따라해볼까요? 솔로몬의 성전과 축복기도. 시작. 지난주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한 교회 성전을 보았어요. 뭐 세 가지 특징을 보았죠. 정결한 예배자를 통해서 영광이 임했고, 예배자의 찬송을 통해 임했고, 하나님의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가득 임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은 무엇입니까? 기도는 예배와 분리되면 안 된다는 것이요. 기도는 예배와 분리되면 안 된다는 것이요. 기도는 성전과 분리되면 안 되는 것이요. 자, 십, 지난주 십사 절을 한번 결론이었어요. 한번 볼까요? 역대 오 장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여러분에도, 여러분에게도 이 영광으로 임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영광의 크기는요, 예배 때마다 달라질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순간 그때부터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영안이 열리기 시작하는 것이고 치유가 시작됩니다. 응답이 시작되고 기적이 시작됩니다. 문제 해결이 시작됩니다. 그 여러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할 때 그때부터 하나님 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자 이때 등장하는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에요. 자, 육 장 일 절입니다. 오늘 일 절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이 본문에 연결한 것이 상당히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계속해서 연결하고 있어요. 솔로몬이 등장하는데 솔로몬은요, 어디에 있었냐면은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솔로몬이 어디에 있다고요? 제단 앞에. 그러면 앞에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할 때 제사장들은 어디 있었냐면 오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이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어디에 있다가 나옵니까? 성소에 있다가. 그럼 솔로몬은 성소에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고 성소에는 제사장들만 들어갔다 왔죠. 여러분 이것을 이해하세요. 오늘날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뭐 이렇게 여기 와서 기도도 하고, 여러분들도 공연할 때도 뭐 이렇게 아이들 뭐 여기서도 서죠. 그렇다고 하나님 뭐라고 안 하셔요. 근데 원리는, 원리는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원리는. 원래 성소에는 제사장만 들어가야 되고 지성소에는 단 한 사람 대제사장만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응답의 원리예요. 성소에는 제사장만 섬길 수 있어요. 솔로몬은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뭘 기다리고 있어요? 제사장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럼 제사장은 들어가서 뭘 했느냐? 들어가서 하나님께 제의를 드린 것이죠. 제단에서부터 짐승의 피를 가지고 물두멍과 바다에서 자신의 몸과 짐승의 사체를 씻고 피를 가지고 성전 기구를 정결게 하고 성소에 들어가서 떡상, 촛대, 분향단을 매일마다 꺼지지 않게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감히 지성소는 못 들어가고 밖에 나오자. 이때는 이제 성전을 짓고 나서 처음이었기 때문에 다 기록은 안 됐지만, 대제사장이 언제 들어갔는지는 기록이 안 됐지만은 아마 모든 예배 의식이 다 마쳐진 후에 지금 바톤이 제사장에서 누구한테 넘어갔습니까? 솔로몬에게 넘어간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 오늘 찬양팀이 찬양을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그죠? 지난주에 우리는 성전에 가득한 나팔 소리를 들었습니다. 백이십 명의 나팔대가 막 찬양하고 찬양대원이 막 찬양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여러분, 지금 같은 원리예요. 앞에서 열심히 찬양팀이 찬양을 하고, 근데 목사님이 이제 나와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근데 목사님의 말씀이 끝나면 다시 찬양하고 기도할 때 이 바톤이 누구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넘어가는 거죠. 지금 우리는 분리된 예배가 아니라 연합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럴 때 강력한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어, 늘 강조하지만 일치된 기도가 하늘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절대 분리되면 안 돼요. 그러므로 저도 이제 예배 드릴 때 우리 찬양팀을 위해서 막 기도하고 올라와요. 저는 뒤에서 기도하고 올라와요. 여러분, 항상 앞에서 준비하는 찬양팀원들의 이 예배가 온전하게 들을 수 기도해야 되고, 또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대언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야 되고, 그죠? 그리고 이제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약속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여 오늘 솔로몬이 받은 응답이 여러분에게 임할 수 있도록 저는 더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한 몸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예배자의 기도를 기뻐하시고 예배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예요. 자, 이제는 구약시대가 아니라 신약시대이기 때문에 우리의 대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 그리스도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오직 보혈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어요. 단번에 흘리신 그 피를 의지해서 올라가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구약과 신약은 예배의 형식이 달라질 수 있지만 예배 원리는 동일하다. 여러분, 온전한 예배가 왜 중요하냐? 여러분, 지금 이 예배를 오기 위해서 마음가짐, 마음 준비. 어, 제가 기도하는 중에 이제 앞부분을 좀 더 깊이 들어가야 될 필요성을 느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일하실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이 생겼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예전에는 일을 안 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어떤 기도가 더 깊어지고 더 달라지고, 하나님의 기도는 절대 실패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말씀대로 성경적인 원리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때 반드시 그 성전의 기도는 응답되는 줄 믿으시기 축복합니다. 자, 오늘 제사장들의 섬김, 그리 바톤이 솔로몬에게 넘어왔어요. 솔로몬의 기도는 그도 일천번제를 드렸지만은 철저한 제사장 중심, 철저한 제단 중심, 철저한 성전 중심의 기도였어요. 자, 그러면 지금 오늘 처음으로 솔로몬 이제 기도문이 나옵니다. 어떠한 기도를 드렸는지 한번. 자, 제사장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의 기도예요. 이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자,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자, 이 절을 같이 한번 여러분 읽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자, 누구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였다고 하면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주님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어, 맞는 말이지만은 하나님 입장에서는 참 이것이 사실은 뭐 그냥 허용된 거지 하나님께서 이 작은 성전에 거할 수는 없는 분이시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용하셨기 때문에 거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진짜 목적은 뭐예요? 삼 절 솔로몬의 기도를 여기서 듣겠다는 것이죠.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어, 이 이 절의 내용은 하나님 앞에 그냥 신앙 고백, 이 성전은 주님 것이라고 이제 신앙 고백 하나님 중심으로 이제 드렸지만은 진짜 솔로몬이 하고 싶은 기도는 삼 절에 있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무슨 기도를 드렸습니까? 축복 기도를 드렸습니다. 할렐루야. 첫 기도문이 참 중요해요. 축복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잖아요. 명절날 축복의 회심, 축복에 대한 설교를 몇 번 했습니다. 이 축복은요, 하나님께서 참 좋아하시는 단어십니다. 여기서 접속사하고 형태하고 단어하고 똑같이 똑같이 축복이란 단어를, 여러분 축복은 인간이 비는 거예요? 하나님이 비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께 비는 거잖아요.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접속사하고 형태하고 단어의 모양이 똑같이 어디에 나오냐면 창세기에 두 번 딱 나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이 절 먼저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자, 이렇게 돼 있죠. 이 복을 주시며 할 때 이것이 축복하냐고 똑같은 단어고, 자, 이십육 절 읽습니다. 끝까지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이때도 복을 주시며가 오늘 솔로몬이 말했던 축복하냐하고 똑같은 단어예요. 접속사도 같고요, 형태도 같고요, 어, 과거형, 현재형 이런 것도 같고요. 그리고 단어도 똑같아요. 바이크, 바라크, 바이 바라크. 여러분 놀랍잖아요? 우리 솔로몬이 축복하는 건 이해돼요. 여러분도 가끔 그러잖아요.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은 저 사람은 저거 기도를 잘 못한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냐? 내가 축복해야지. 그러니까 하나님이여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지. 맞는 말이죠. 그래서 맞는 말이지만은 너무 그렇게 똑똑한 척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하냐면 축복을 하고 있어요. 축복을 빌어, 축복을 내려주셔야 될 분이 자신이 자신의 이름으로 이 인간들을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다섯째 날 피조세계의 생물들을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축복한다. 내가 나에게 복을 빌고 있다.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나처럼 너희도 어떻게 하라고요? 축복하라. 여러분, 지금 솔로몬 성전을 짓고 하나님 무엇을 회복하고 있냐면은 창조의 복을 회복하고 있죠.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시고 세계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인간을 지으신 후에 그 창조 세계의 복을 선언하실 때, 이 복을 명령하실 때, 이 복을 기원하실 때, 이 복을 아담에게 말씀하시고 아담에게 이 복을 선포하라고 설명하실 때, 지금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다시 한번 무너진 성전을 다시 한번 짓고 이스라엘 나라에 하나님께서 창조의 복을 회복하고 계신 것이죠. 할렐루야. 여러분, 예배의 회복은요, 창조의 회복이에요. 오늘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실패하고 깨지고 부서졌어도 오늘 예배가 시작되는 순간 그 인생은 다 주님께 들어가는 것이에요. 다 주님 앞에서 사라지는 것이에요. 다 죽는 것이에요. 내가 병든 몸으로 왔든, 내가 죄악의 몸으로 왔든, 내가 깨지고 부서진 몸으로 왔든, 불신앙을 갖고 있던 몸으로 왔든, 그 짐승의 피와 함께 나는 죽어버리는 것이죠. 우리 예수와 함께 죽어버리는 것이죠. 예수와 함께 죽은 존재이죠. 그게 예배입니다. 그러면 예수와 함께 죽은 순간 다시 예수와 함께 새로운 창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는 실패가 없어요. 우리에게는 실패가 없어요. 포기만 있을 뿐이죠. 포기하지 마세요. 신문을 보니까요, 합계 출산율이 사 분기에 영 점 칠이 떨어져서 영 점 육오가 돼가지고 오늘 국민일보 일문 기사입니다. 아, 삼십 년 뒤에 아, 우리나라 삼천오백만을 예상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삼천오백만의 인구 중에 절반이 육십 대 이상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이대로 간다면 저는 우리 한국교회 이제 가정이 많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고 우리 젊은이들이 자녀를 낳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어, 이런 진짜 현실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어, 저는 여러 가지 이, 어, 우리가 해법들이 있지만 우리 국가에서도 수십조, 수백조를 들여서 지금 자녀 장려 정책을 세우고 있지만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창조의 복을 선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배가 회복돼야 돼요.
가정에서 예배가 회복돼야 돼요. 교회에서 예배가 회복돼야 돼요. 예배가 회복될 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고 싶은 복은 창조의 복이에요. 그럼 창조의 복은 뭐냐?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가정을 이루라는 것이죠. 땅을 정복하고 물고기와 하늘에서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여러분, 문화 명령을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사라질 세상에 관심이 없는 것 같지만 이 사라질 세상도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이 사라질 세상이 완전한 세상을 주시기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같은 제사장들을 통해서 그들의 예배를 통해서 이 땅을 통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성전마다 예배가 온전히 세워져야 되는 것이에요. 온전한 예배가 세워져야 되는 것이에요. 예배가 무너졌을 땐 다시 한번 일천 번이라도 온전하게 일천 번의 예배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드린 다음에 다시 솔로몬처럼 온전한 예배가 세워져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요, 그 땅에 복을 주시고 그 가정에 복을 주시고 그 나라와 그 지역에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축복하에 축복하니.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고 제사장이 온전한 제사를 드리고 나오고 나팔수들이 하나님을 영광을 찬송할 때 구름이 가득하자 그 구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그 성전에 가득 임했습니다. 이때다 솔로몬은 손을 들어 누구를 향해서? 회중들을 향하여 축복하니. 우리가 회개 기도도 해야 되고 감사의 기도도 해야 되고 간구의 기도, 중보의 기도 반드시 해야 되죠. 그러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축복이 빠지면 안 됩니다. 반드시 축복하는 기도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아브라, 아담을 택하신 후에 축복하셨어요. 그럼 아담은 그때부터 축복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신 다음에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하셨어요. 너는 복이 되리라. 그때부터 아브라함은 축복 인생이 되어야 되죠. 하나님이 모세를 택하신 다음에 모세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그에게는 백성들을 축복, 저주하는 권리를 주진 않으셨어요. 그리고 성전을 짓고 모세에게 명령했어요. 성전을 짓고 제사장 직무를 담당하는 제사장들은 반드시 백성들을 이와 같이 축복하라고 너는 명령하라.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고 여호와는 그 얼굴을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할 때 여러분 먼저 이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그 여러분의 기도 안에 우리 솔로몬이 드린 성전의 축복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삼 절을 자세히 보세요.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어, 혹시 축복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 수도 있지만은 축복할 때 그 복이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미워하는 사람, 정말로 버리고 싶은 사람, 정말로 아 그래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축복이 시작할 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솔로몬에게 주신 은혜를 내려주실 것입니다. 에, 말씀의 결론을 내립시다. 오늘 저희는 이제 축복하는 기도를 많이 하고자 합니다. 음, 아브라함의 에단은요, 아담의 성소였어요. 성전이었고, 제단은요, 아브라함의 성전이었어요. 성막은요, 모세와 그 백성들의 성전이었어요. 장막은 다윗의 성전이었어요. 솔로몬의 성전은 성전이었죠. 그리고 오늘날 교회는 모든 그리스도인의 성전입니다. 그리고 성령 시대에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럼 여러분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예배자는 실패하지 않아요. 오늘 제가 읽진 않았지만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누구 이야기입니까? 다윗 이야기잖아요. 다윗이 성전을 준비를 다 해놓고 성전을 짓지 못했어요. 여러분, 다윗을 그 누가 실패자가 말합니까? 다윗을 솔로몬이 샀어요. 솔로몬은 성전을 멋지게 짓고 아름다운 성전 시대를 열었지만 그의 끝은 비참했어요. 그러나 어느 누구도 솔로몬을 실패자고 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실패한 솔로몬을 예수님이 사셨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성전 중심의 기도, 예배 중심의 기도, 그리스도 중심의 기도, 보혈 중심의 기도를 드릴 때 우리를 통해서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열릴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자.